자, 전주 연습하셨으면 이제 멜로디 하셔야죠. 일 파트. 일 파트는 어, 악보에 있는 맨 위에 줄, 그러니까 음, 가운데 타브 악보, 중간에 써있는 타브 악보 영, 영, 이, 삼, 삼, 삼 요거 하실 거예요. 자, 요거 하실 건데 얘는 쉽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 자, 전주를 끝내고 빰빰 빠바밤 하면 반주에서 요거 해줄 거예요. 요거 듣고 요거는 쉬었다가 요거 영, 영, 이 준비를 하시면 돼요. 다시 빰빰 빠바밤 하고 자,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천천히 가볼게요. 빰빰 빠바밤 둘, 셋, 빠바바밤 빠밤 빰 빰 빰 빰 빠바바바밤 셋, 넷, 하나, 둘, 셋, 영, 영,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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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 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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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오, 오, 삼, 삼, 하나, 둘, 셋, 영, 영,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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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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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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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까지 하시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할 거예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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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영, 영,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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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 삼, 영, 셋, 넷, 둘, 둘, 셋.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실 거죠? 자, 여기서 넘어갈 때, 어, 이 번으로 가야 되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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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어? 이거 악보가, 어, 악보 가지고 계신 분들 틀린 거 있어요. 영, 이, 삼 이렇게 돼 있는데 영 이렇게 가야 돼요. 영이 맨 마지막 줄이에요. 영 아니고 여기, 여기, 여기 미 아니고 라예요. 라 이렇게 가야 돼요. 자, 다시 넘어갈 때, 자, 도돌이 한 번 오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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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오, 칠, 오, 칠, 오, 칠, 둘, 셋 이렇게 와야 돼요. 자, 요거 손가락 갈 때 이 높은 음을 가야 되니까, 어, 얘가 따라서 내려가 주는 게 좋아요. 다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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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오, 칠, 오, 칠, 오, 칠, 칠, 오, 칠, 오, 삼, 삼 쭉 밀면 되죠. 이, 삼, 오, 칠, 오, 칠, 오, 칠, 팔, 칠, 오, 칠, 오, 삼, 삼. 하나, 둘, 셋, 넷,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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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삼, 이, 삼. 밀어서 빠바바밤 하고 다시 처음부터. 자, 이렇게 온 거예요. 자, 지, 지금 다시 여기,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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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우리, 어, 가지고 계신 분들 이십오 마디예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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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오, 육, 칠, 빠바바밤. 처음부터. 셋, 넷, 둘, 둘, 셋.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고 맨 마지막 줄 갈 거예요. 맨 마지막 줄. 딴, 따, 딴, 딴, 따, 따, 딴. 둘, 셋, 넷 하고 하면 되죠. 다시. 아, 이번에는 안 쉬고, 안 쉬고 멜로디 일 파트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게요. 자, 준비. 빰, 빰, 빠바밤, 착착. 삼, 셋, 넷, 둘, 둘, 셋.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도돌이. 셋, 넷, 둘, 둘, 셋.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빠바바밤. 하나, 둘, 셋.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셋, 넷. 둘 하면 끝납니다. 연습하세요.